큰일 났다 이거.
어?
어? 코르크 부서졌는데? 어떻게 코르크가 이렇게 되지?
헐.
짠.
짠.
네, 이제 식중독 걸리면 다 입원하는 거야.
헤헤. 그러니까. 근데 어? 안 돼! 안 돼, 안 돼, 이거. 칼이 너무 안 된다. 김밥을 위해 이렇게까지 할 일인가. 오!
확실히 다르지?
응. 아, 당근 두 개 극혐. 쫀떡아. 날름?
근데 이거 뭐야?
먹으면 안 돼? 요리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?
저요? 오 분 정도 했어요.
<laughs> 그러면 오 분 만에 배운 솜씨로 오 분 쓰시나요, 오늘? 안 다칠 것 같은데? 그 위에 밀가루를 더 붙여.
아니야, 대충 닫아버리기.
좀 약한데?